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칠월 십팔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리한즉 네 가운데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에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이르되 또 너를 황무하게 하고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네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멸망하게 하는 기근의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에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오늘 본문 중 에스겔 오 장 일에서 십칠 절은 사 장에서 시작된 한 묶음의 결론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선 세 가지 상징 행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루살렘 포위와 관련된 상징 행위, 그리고 이 심판이 죄에 대한 징벌과 관련이 있었다는 것, 또 포위된 곳에서의 기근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은 머리칼과 수염과 관련된 상징 행위를 통해 이 심판의 철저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볼 부분은 왜 상징 행위를 통해 말씀을 주실까 하는 부분입니다. 말로는 듣지 않는 그러한 패역한 백성이기에 충격요법을 통해 주의를 주목시키는 것이지요. 선지자가 이상한 요란한 행동이라도 해야 관심을 갖고 보기 때문이겠습니다. 여기에 어떻게 해서든 강팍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범하지 않는 이상한 상황이나 사건을 통해서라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참 은혜이지만 평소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은혜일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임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아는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일에서 사 절에 나오는 상징 행위는 예루살렘 포위 기간이 끝날 때 심판이 얼마나 철저할 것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머리털과 수염을 깎으라는 것은 굴욕과 수치를 당할 것이라는 의미와 더불어 애곡이 있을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울에 달아 나누라는 명령도 이 심판이 하나님의 임의적인 감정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정확히 보시고 정확한 심판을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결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죽을 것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에 죽을 것이며 삼분의 일은 포로로 잡혀갈 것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그 뒤를 따라 칼을 뺄 것이라고 하십니다.
완전한 패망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이지만 남겨두십니다. 물론 그 중에 또 얼마는 다시 불에 살려지기도 하지만 조금 중에 조금이라도 남겨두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희미하게 보여주므로 이 심판이 끝이 아님을 알게 해줍니다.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온다는 말씀은 심판이 첫 상징행위였던 것처럼 예루살렘 주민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모든 이스라엘의 재앙이 될 것임을 확대해 주면서 네 가지 상징행위를 마무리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 절부터는 이 상징행위에 대한 설명이 덧붙여지는데요. 해석이라기보다 왜 이러한 심판이 나타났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참고로 여기에 나타나는 재앙의 모습들, 즉 십 절에 가족이 서로를 잡아먹게 된다는 내용과 십이 절에 나타나듯 전염병과 기근이라는 재앙, 이러한 것들은 사실 레위기 이십육 장에 나오는 언약적 저주와 연결되는 재앙입니다. 즉 감정적으로 임의로 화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언약에 근거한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저울에 달아보라는 의미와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여기에 희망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에 나오는 이 언약적 저주의 뒤편에는 회복에 대한 내용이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이방 땅에 있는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언약을 폐하지 않겠다고, 그 언약을 기억하겠다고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변덕스러운 분이 아니십니다. 정확하신 분이시기에 언약에도 정확하십니다. 그래서 무섭기도 하면서도 감사하기도 한 것입니다. 감사하면서도 무서워하는 감정, 이것을 성경적인 용어로 하면 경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을 향한 감정이 바로 경외가 아닐까요? 희망이 희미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은혜와 구원의 빛으로 급히 건너뛰는 것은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이 현재 강조하고 있는 죄에 대한 심판의 심각성을 경감시키는 방향으로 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러한 긴장을 놓치지 않는 상태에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존재인지를 놓치지 않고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존재인지 살펴봅시다. 오 절에 보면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였거늘 이라는 말씀 속에 이스라엘의 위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열방 가운데, 즉 중심으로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그들만 사랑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 온 열방에 복 주시기 위해 샘플 나라가 되도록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것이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러한 가시적 공동체가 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특별한 은혜를 받은 만큼 특별한 책임도 함께 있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육 절에 의하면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규례와 율례를 주신 이유가 이것을 잘 지킴을 통해 여러 민족들이 놀라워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기대하는 선교적인 목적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그러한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를 버렸습니다. 이들은 이방 나라들보다 더 악을 행했습니다. 더 높은 기준으로 살아가야 할 교회가 세상의 상식보다도 못한 모습으로 세상을 요란하게 하고 있는 오늘의 현실을 바로 생각나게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버려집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또 한번 이방에 알려지는 것이죠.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방인의 목전에서 치시고 십오 절에 보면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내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될 뿐 아니라 두려움과 경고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왜곡된 선민사상, 삶과 분리된 구원신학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라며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나만 구원받고 천국 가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여줌으로 그들도 구원을 얻게 하는 선교의 도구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즉 선교를 위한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로서의 정체성과 사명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십삼 절을 중심으로 어, 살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라고 한 부분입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열심은 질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백성이 하나님 아닌 것에 한눈 팔거나 마음이 나뉘어지는 것을 정말로 못 견뎌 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일 절에 나타나는 미운 물건, 가증한 일을 다른 번역들에는 온갖 보기 싫고 역겨운 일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섭게 질투하시며 우리의 간음을 역겹게 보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라는 말에 함축하고 있듯이 말씀대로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이라는 사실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사람과 다르십니다. 허언하지 않으십니다. 말씀대로 이루십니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적으로 사랑하고 충성해야 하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무섭도록 질투하시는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고작 우리 때문에 질투를 하십니까? 우리가 그토록 기대와 사랑을 받는 존재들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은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통해 당신의 말씀을 이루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처럼 심판을 통해 하나님을 알리는 반면교사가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는 좋은 샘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교회들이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로 회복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